어떻게 하는 게 나나? 이렇게 하면 안 되겠지? 예. 세팅 좀 하네. 반대쪽으로 입었네?
저 요것이 이른바 입는 침낭이네요, 보니까 판초이처럼 생긴.
이름이 우이, 침낭, 우이, 우이 침낭인가? 이게 이제, 이게 방수도 돼.
예, 방수.
어, 방수.
어떻게 실제로
아, 지금 뭐, 이, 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예, 좀 저 실제로 주무시니까 어떻게 좀 따뜻하게 잘 수 있던가요?
아, 오늘 처음 잡아봅니다.
아, 처음 잠을 내가 그러면 <laughs> 하룻밤 주무시고 내일 좀 소감을 좀 들려주십시오, 그러면.
어, 그럽시다.
아, 그거 괜찮네요, 그거.
좋은데요? 그거 입고 주무시면 괜찮겠네요.
틀리잖아. 불꽃 비교.
흘리자.
찍었어?